안녕하세요. 저 보험왕 어, 라이브 생방송을 오전 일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요, 지금까지 이런 운전자 보험은 없었다 라는 주제로 저 보험왕과 함께 허심탄회하게 설명을 할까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함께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들을 마구마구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같이 휘르륵 뿅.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운전자 보험은 없었다. 사월달부터요, 지금 운전자 보험 하면 그 전부터 뭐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모든 보험사가 있죠. 그거 외에도 일단은 어, 벌금, 내가 뭐 지금 상대방을 쳤을 경우 십이 대 중과실, 음주 무면허 뺑소니를 제외해서 일단 사람을 쳤을 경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어, 변호사 선임했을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변호사 선임비, 이게 세 가지가 가장 큰 핵심이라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사월 달에 웬일이야 웬일이야 D사에서 이런 운전자 보험은 없었다. 자, D사 같은 경우는 운전자 보험이요, 보험료가 좀 비쌌어요. 그런데 보험료를 거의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쫙쫙 낮추면서 보험료도 낮추고 보장 내용이 매우 좋게, 거기다가 국내 최초로 비탑승 운전자 보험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저 보험왕과 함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잠시 짧은 영상 한번 보고 저 보험왕과 함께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휘르륵 뿅.
디비손해보험의 운전자보험이 업계 최초로 비탑승 중 일어난 사고를 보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운전자보험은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부로 업계 최초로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서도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을 모두 보장해주기로 했습니다. 대한민국 누적 가입자 수 사백만 명을 돌파한 디비손해보험의 운전자보험의 보장이 최고라는 건 누구나 아실 텐데요. 디비손해보험은 고객의 입장에서 최고의 보장을 만들어왔고 우리 영업조직의 실적 또한 대폭 상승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 민식이법 개정 이후 육 주 미만을 출시해 전월 대비 이백팔 퍼센트의 실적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경찰조사 때부터 변호사 선임 비용을 지급하기로 개정했을 때 전월 대비 백사십사 점 구 퍼센트라는 놀라운 실적을 올렸습니다. 이번 개정은 삼월 마감 후 영업조직에게 새로운 활력이 되는 중요한 개정이니 모두 집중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한 제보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골프장 보수 트럭이 잔디 보수를 위해 정차하자마자 트럭이 미끄러져 카트 탑승자 두 명 사망이 사망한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또한 갓길 정차 후 문을 열다 배달 오토바이와 차문이 추돌하여 반신불수가 된 배달기사의 슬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앞선 비탑승 중 사고는 오직 디비손해보험만이 보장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부터 고객님들의 안전과 영업조직의 소득은 운전자보험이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떠세요? 일단은 요즘에 핫 이슈가 D사에서 비탑승 시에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운-, 운전자 보험이 국내 최초로 사월달부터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기존에 있던 운전자 보험은요, 내가 운전했을 때 상대방의 어, 사람을 쳤을 때, 그럴 때 십이 대 중과실에 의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운전자 보험이잖아요. 근데 제가 일단은 탑승이 안 되어 있을 때, 특히 비탈길이나 경사도가 있는, 어, 차에 제가 주, 주정차라고 내렸는데요. 그 차가 내려와서 상대방의 어떤 뭐 인적사고, 여러 가지 사고가 났을 때 기존에서는 형사 책임에 대해서 책임을 물었고, 하지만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상을 못 받았다는 겁니다. 다 같이 웬일이야. 일단은 이번에 사월달 출시가 되는 D사의 운전자 보험은 비탈길, 그리고 내가 탑승을 안 했다 할지라도 형사적인 책임을 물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운전자 보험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신문 기사 간단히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경사로, 특히 주차된 오 톤 트럭이죠. 미끄러져서 막으려던 칠십 대 운전자가 사망한 사건이 일단은 최근에 어, 신문 기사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경사로에 주차된 오 톤 트럭이 갑자기 미끄러져서 이를 막으려던 칠십 대 운전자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십사 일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전날 오전 아홉 시 사십 분 경기 파주시에서 광탄면의 한 경사로에서 짐을 하차해서 주차된 오 톤 트럭이 갑자기 미끄러졌어요. 칠십 대에, 칠십 대면 거의 뭐 노인이죠. 예, 남성분이, 어, 트럭에서 짐을 내리던 중에 이를 목격해 트럭 앞에 막으려다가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깔려서 사망을 했다는 겁니다. 매우 안타까운 사건이죠. 자, 두 번째예요. 경사로가 기업 중립, 어, 중립둔 사십 대 남성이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래서 차량이 미끄러져서 두 명이 중상을 입었는데요. 일단 이 내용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경사로에 주차한 차량의 기어를 중립 펜 둔 채 사십 대 운전자가 미끄러진 차량의 행인 두 명의 중상을 입힌 혐의로 금고의 선고형을 받았습니다. 자, 경사로에 주차한 차량의 기어를 중립, N, N으로 넣었죠. 그래서 중립을 넣고 사십 대 운전자가 미끄러진 차량의 행인 두 명이 중상을 입혀서 그래서 혐의로 금고형의 선고를 받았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인천지검 형사 십칠 단독 조정래 판사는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기소된 A씨죠. 사십팔 세. 그래서 금고, 그래서 팔 개형으로 집행유예 이 년형을, 어, 일단은 선고를 받았다는 겁니다.
A씨는 시월 오일날 아홉 시경 인천시 서구 한 도로에서 스파크 차량으로 B씨 육십일 세와 C씨 오십 세의 행인 두 명을 치어 중상을 입었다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뭐냐면 A씨의 차량은 내리막길에서 내리면서 그러면서 미끄러지면서 B씨와 C씨를 치고 인근 주차된 승합차를 들이받은 사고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B씨 같은 경우는 정강이뼈가 부러지는 등 전치 십육 주에 병원을 진단을 받았고요. C씨 같은 경우는 오른쪽 손가락 뼈와 골절로 저, 전치 오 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피고인 측은 보험사 B씨 삼천만 원을 지급했고 C씨와 별도로 형사비를 한 점을 반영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 보험왕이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험여왕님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보험왕은 오전에 이렇게 라이브 영상을 올리고요. 그리고 나서, 어, 또 어떻게 보면 오후부터는 저희, 어, 보험왕팀 오, 어, 워크샵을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워크샵을 갈 예정이니까 요런 부분들, 어, 저 보험왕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 말씀 드리고요. 국내 최초로 운전자 보험 비탑승 시에, 자, 운전자 보험은 자동차 보험이랑 다르게 제가 운전자 보험 가입했으면 A씨 차량이나 B씨 차량이나 C씨 차량이나 개인 보험이기 때문에 모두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비탑승 실손보상 최대 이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특약을 가입을 하다 보면 차량 번호를 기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내가 A 차량, B 차량, C 차량 지정을 안 하, 안 하다 보면 이거 세 개 다 내 차량이야 그러면서 모두 다 보험금 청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험 가입할 때 우리가 비탑승 최소, 최대 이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실손 보장되는 이 비탑승 이억을 가입을 원한다면 일단은 처음에 가입 시에 차량 번호를 기록을 이제 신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험 여왕님, 운전자 최신정보 일 등은 보험왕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어, 기존의 운전자 보험 정말 많이 가입을 했을 텐데요. 운전자 보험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비탑승, 일단은 운전자 담보가 새로 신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보험왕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십 년나 팔십 세, 구십 세로 하지 말라고요. 계속 운전자 보험은 도로교통법이나 계속 자동차 특례법이 바뀌면서 그 제도에 반해서 일단은, 어, 새로 운전자 보험이 출시가 되다 보니까 이 년이나 삼 년, 사 년마다 계속 개정이 되면 그때마다 해지하고 가입하고 해지하고 가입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존에 가입했던 담보들 꾸준히 유지하면 그거는 팔십 세까지 절대 유지 못한다는 거죠. 그 법에 맞춰서 보험회사가 상품을 만들기 때문에 일단은 운전자 보험은 이십 년 갱신형이나 짧게 가입을 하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새싹보리님 반갑습니다. 비탑승이 뭔가요? 말 그대로 제가 탑승을 해서 운전하다가 사람을 쳤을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운전자 보험인데, 내가 탑승을 안 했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빌다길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럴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비탑승 운전자 담보가 새로 신설이 되었다. 요렇게 간단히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로 설명해 드리면서 저 보험왕 팩트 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또 다른 사건인데요. 어, 지난 삼십 일 날 오후 열 시 이십오 분에 A 골프장에서 야간 잔디보수 작업을, 어, 위해 이동하던 작업자 네 명이 실은 골프 카트가, 어, 여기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당시 카트의 뒤를 따르던 트럭에, 어, 타고 있던, 어, 죄송합니다. 뭐가 자꾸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 당시 카트 뒤에 뒤따르던 트럭에 타고 있던 운전자 B씨가 작업자 두 명이 이를 발견하고 이를 돕기 위해 트럭에서 내린 사이 트럭에서 알 수 없는 이유로 미끄러져 카트를 들이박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고로 카트에 타고 있던 네 명 중 두 명은 숨지고요. 나머지 두 명, 탑승자 두 명과 B씨 등 두 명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상자가 여섯 명 모두 용역업체에 소속된 인력으로 잔디를 정비, 보수하고 업무를 맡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경찰은 해당 사건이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한다고 보고 가장 경찰서에서 부산경찰서로 이간의 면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나와 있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요런 사건 사고가 많이 빈번하게 지금 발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디비손해보험에서 디비손해보험이 운전자가 비, 운전자 보험이 비싸다는 편견이 있는데요. 사월달부터 보험료가 많이 낮췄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운전자 보험은 없었다. 참 좋은 운전자 일단은 사월 일일부터 출시가 되었는데요. 비탑승 중 모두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타사는 운전 중, 특히 탑승 중에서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런 내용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그래서 국내 최초로 비탑승 중 사고로 D사 손해보험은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자, 골프장에서 잔디 보수하던 일 톤 트럭이 정차 후에 경사로에 미끄러져서 탑승자 두 명이 사망을 한 사건. 두 번째로는 마트 가려고 언덕길 일단 변속 D로 놓고 정차한 후에 차가 미끄러져서 주부 한 명이 사망한 사건. 다 형사 책임을 물어요.
세 번째로는 갓길 정차 후에 문을 열다가 배달, 오토바이와 차 문이 추돌해서 배달 기사가 반신불수한 사건. 이런 모두가 기존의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상을 못 받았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자, 주정차로 운전자 벗어나서 차량이 움직여서 발생한 사건. 두 번째는 주정차 후에 하차하기 위해서 개문 중 타 차량 혹은 타인의 충격, 충격으로 인한 사건. 세 번째로는 도로에 주정차한 직후 주행하는 타 차량과의 충격으로 인해서 발생한 사건. 이 모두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안 되지만 지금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자, 뒤에는 제 차량이에요. 보험왕 차량. 네. 자, 탑승하지 않는 경우 비탈길에서 차량이 움직여 사고가 날 때도 보장해주는 특약입니다. 가입할 때는 근데 차량 번호를 등록을 하셔야 돼요. 자, 인슈런스님 안녕하세요. 보험왕님 반갑고요. 후루루 까꾸님 날씨가 잘못됐네요. 네, 날씨가 요즘 아마 비가 오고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운전자 한문철 변호사 디비 같은 경우 간판 스타죠. 자, 사고 나보고 보험금 타봤지만 이거는 안 하면 바보예요. 네. 자, 그러면 차문철 변호사님께서 일단은 비탑승 이런 부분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운전자 보험이 왜 필요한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휘르르 뿅.
삼십 일 오후 열 시 이십사 분쯤 이를 목격하고 트럭을 세운 뒤 사고 현장으로 가던 중 사고로 여성 작업자 한 명이 트럭에 깔려 숨지고 다른 작업자 한 명은 트럭에 치여 병원에서 응급조치를 받았지만 숨졌습니다.
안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정말 작게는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사고가 여러분들 아, 무슨 사고인지 아세요? 여기 보면은 부산 골프장 경사로서 트럭이 카트 덮쳐 두 명 사망, 네 명 부상. 기장 골프장 트럭이 직업, 어, 작업 카트 덮쳐 여섯 명 사상. 뭐 이 뉴스가 많아요. 근데 사고 영상은 없어요. 씨씨티비를 보고 싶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 이 골프장 카트가 넘어졌대. 그래서 트럭이, 트럭 운전자하고 동승자가 어, 이거 도와줘야 되겠다 싶어서 트럭에서 내렸대. 내려서 도와주러 가네. 파킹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트럭이 미끄러졌습니다. 이게, 이런 게 무슨 법 위반이죠? 하준이법 위반. 트럭을 세울 때는 트럭뿐만 아니라 모든 차를 세울 때는 확실하게 세워야 됩니다. 확실하게. 확실하게 세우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콘크리트 레미콘입니다. 레미콘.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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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자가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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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월 일일부터 이게 시작됩니다. 바로 오늘이에요, 오늘. 이거 좀 진작 내놨더라면, 삼월 일일, 삼월 일일부터 내놨더라면 이분이 제가 초기 대응 플랜 만들었듯이 비탑승정 사고에도 운전자 보험이 된다는, 되는 거, 이거 제가, 제가 만들려고 그랬거든요, 디비에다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일단 제가 설명한 것보다 그냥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한 번에 얘기하는 게 머리에 쏙쏙 오잖아요. 결론은 이럴 때 비탑승, 비탑승 중, 물론 다음 달, 다다음 달에 디비손해보험의 운전자 보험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보험사도 쫓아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비탑승 중에서도 내 차량이 빌탁기에 세워져 있으면 다른 사람을 쳤을 때 중상이나 아니면은 뭐 사망에 이르기까지, 그러면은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D사에서 국내 최초로 비탑승 운전자 보험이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늘 푸른 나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꽃님도 차를 안 타고 있어도 보장이나요? 대박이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 상품 간단히 상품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이런 운전자 보험은 없었습니다. 자, 고객을 보호하는 운전자 계정에 늘 D사 손해보험이 일단은 앞서고 있어요. 육 주 미만 시에도 일단은 실적도 뭐 소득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D사의 운전자 보험이 또다시 지금 새로 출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런 운전자 보험이, 특히 비탑승 운전자 보험이 한문철 변호사님이 D사 손해보험 거의 뭐 간판 스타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품 개발팀이랑 서로 여러 가지를 만드는 것 같아요. 뭐 D사에서 뭐 돈을 줬다고는 하지만, 자, 비탑승 사, 비탑승 중 사고로 디비손해보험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좀 전에 저 보험왕이 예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잖아요. 내가 운전을 안 하고 있어도 일단은 상대방의 차량 아니면은 내 차량이 미끄러져서 주부가 사망한 사건, 아니면 배달기사가 반신불수된 사건, 여러 가지 부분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지만 기존에 지금 전에 디비손해보험의 비탑승 운전자보험 나오기 전에는 모든 운전자보험이 보상을 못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D사에서는 국내 최초로 비탑승 운전자보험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자, 약관을 보면요, 타사 보장 영역을 보면 운전하던 중, 운전석에 탑승하는 중, 결론은 모두 다 운전에 탑승이 돼야 돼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어, 운전석을 벗어나 오 분 도로교통법 정차 기준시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이런 부분들이 블랙박스를 통해서 경우에 보상이 비탑승 상태란, 이런 경우가 이제 비탑승 중인데요. 디비의 비탑승 중 기본 보장 영역은 정차한 후에 오 분 이내예요. 오 분 이내. 자, 사 번. 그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증권, 기재 차량 정차 오 분 초과 사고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비탑승 중은 오 분 이내만 비탑승 중이고 초과하지 아니해야 돼요. 하지만, 어, 지금 여기 보면 운전 후에 비탑승 중 사고 유형, 그렇기 때문에 보험증권에 기재된 자동차도 포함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증권 기재 차량의 정차 오 분 초과한 경우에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증권 기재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국내 운전자 보험은요, 일단은 차량 번호를 등지, 등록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운전자 보험은 내 개인 보험이기 때문에 어떤 차량을 운전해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동차 보험은 그 차량, 그 차량 번호만 기재된 그 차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자동차 보험. 하지만 운전자 보험은 개인 보험도 모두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지만 이 운전자 보험 비탑승 가입을 한다고 하면 차량 번호를 꼭 기재를 해야 돼요. 왜? 차량 번호를 기재 안 하면 내가 A랑 차량, B 차량, C 차량 운전하다가 잠깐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면 보험회사가 이거에 대해서 모두 다 보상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보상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보험 사기나 모럴 해저드 리스크가 매우 크다는 거죠. 그래서 비탑승 중 운전자 특약을 가입을 하다 보면 어 여기 차량 번호를 가입할 때 꼭 기재를 해야 이 차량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자, 증권 기재 차량 정차 오 분 초과 시에도 사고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고 내용은 여기 보면 광주 태전동 내리막길에서 기어를 어, 엔드라이브로 넣는데 잠시 업무 보던 중에 차량이 움직여 지나가던, 어, 지금 행인을 덮쳐서 사망사고를 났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내 건의 운전자 보험을 가지고 있었지만 보상은 못 받았어요. 이런 모든 게 다 보상을 못 받았다는 겁니다. 타인 사망, 사형, 예, 이런 거에 대해서 모두 다 보상을 못 받았다는 거죠. 마무리 짧게 말씀드릴게요. 몇 년 후에도 여러분이 고객, 여러분 고객이 이런 사고를 당했을 때 비탑승 중 운전자 보험이 아니면은 모두 다 형사 책임을 묻고 몇 천만 원, 몇 억을 배-, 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 설계사가 알려줬더라면. 비탑승 중 운전자 보험이 비탑승 중 운전자 보험이 이십사 년 사월부터 출시가 되었는데 그 설계사가 알려줬으면 몇천 몇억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매우 아쉽다는 겁니다. 처음 가입한다면 여러가지 이렇게 뭐 수습이나 여러가지 뭐 가입을 해도 되겠지만 여기에 교통사고 입원일당이나 깁스치료비 혹은 운전자 기가입자용 그리고 비탑승 중 예, 기가입자용 요런 담보들을 넣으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런 담보들을 같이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전자 보험, 기존에는 뭐 운전자 보험이 특히 디비가 보험료가 비쌌어요. 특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전에는 뭐 최저보험료 이만 원 아니면은 뭐 자부상 운전자 보험 넣어도 거의 이만 원 정도로 가입이 됐는데요. 이 운전자 보험은 보험료를 만 삼천 원을 많이 낮췄고요. 지금은 이십 년 날 구십 세, 백 세 만기가 다 없어졌죠. 이십 년 날 이십 년 자동갱신형으로 자부상도 넣어드렸고, 그리고 자동차 일단 여기 보시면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넣어드렸고, 변호사 선임비, 벌금도 넣어드렸어요. 비탑승 중 포함한 삼천만 원, 그리고 비탑승 중 벌금, 교통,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그 다음에 변호사 선임비용까지 모두 다 비탑승 중 보장을 여기 비탑승 중 위에 보면 비탑승 중 모두 다 비탑승 중 모두 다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교사처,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벌금, 변호사 선임비용 모두 다 보상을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대로 보험료도 많이 낮췄고 보장 내용도 매우 매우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자, 저 보험왕이 여기 설명해 드릴게요. 운전자 보험 정말 보험료를 D사가 많이 낮췄어요. 기존에는 솔직히 D사 운전자 보험이 보험료가 비싸서 그렇게 추천을 안 해줬는데 웬일이야. 운전자 담보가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삼월달보다 사월달 더 내었기 때문에 삼월달에 디비나 아니면 다른 보험사의 운전자 보험 가입하신 분들 정말 죄송하지만 사월달에 철회하든 해지하든 D사의 운전자 보험으로 전환해서 보험료도 이십이 퍼센트 더 내려갔고, 그리고 비탑승 중 운전자 담보가 교사처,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 모두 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담보 같이 넣으시면 대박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험료도 저렴하고 상해담보나 아니면 여러가지 인담보 아니면 비탑승 중 교사처 이런 뭐 골절, 치아파절 이런 것도 다 넣으셔도 보험료가 매우 매우 저렴하다 보니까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얘기한 대로 아니면 뉴스에 나온 대로 비탑승 중 업계에서 최초로 운전자 보험이 출시가 되었다. 이번 달에. 그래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고 삼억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비탑승 중 이억 팔천인가요? 삼억까지 가능합니다. 자, 먼저 달 디비 가입했는데 예, 추가할 수도 있는데 보험료가 비싸니까 이번 달 또 보험료가 많이 내렸잖아요. 추가하는 것도 나쁘지 않는데 철회하고 다시 가입하셔도 그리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들꽃님 역시 보험 상품 빠르게 전해주시는 보험왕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언덕길에 미끄러져서 종종 사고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최신 업데이트된 최신 상품으로 운전자 보험으로 여러가지 변수에 대비해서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짓고 저 보험왕도 지금 워크샵 다녀오도록 할게요. 자, 워크샵 가도 저 보험왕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월화수목 금금금 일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 말씀 드리면서 비탑승 중 업계에서 국내 최초로 보험료는 이십이 퍼센트 낮춰지면서 교사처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 아까 전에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얘기한 대로 여러가지 변수에 대비해서 비탑승 중 오르막길에서 비탈길에서 내려갈 수 있고 여러가지 골프장에서도 아니면 화물차가 내려와서 은근히 사고가 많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변수를 대비할 수 있는 운전자 보험이 사월달에 따끈따끈한 신상품이 출시가 되었다 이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